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따뜻하게 주무셨어요? <laughs> 여러분, 내 자신을 이해를 못하거나 내 주위 사람이 이해가 안 되면은요, 답답하고 화가 나고 싸우게 되고, 그렇게 되면 또 상처를 받게 되는데, 특히 내 자신이 이해가 안 되면요, 절망 속에 빠지게 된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내 자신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전자제품이나 기계를 샀을 때 사용 설명서가 있어서 숙지를 하고 사용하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요, 인생을 살면서도 인생 사용 설명서를 계속해서 숙지를 해야 한다고 해요. 그것이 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강연이 될 수도 있겠죠. 누군가가 이해가 되고 내 자신이 이해가 될 때요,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이 분노라고 해요. 나는 왜 이럴까? 저 사람은 왜 저럴 수밖에 없었을까? 조금만 이해하려고 한다면 분노는 사라지고 상처도 사라지고 <laughs> 평안하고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행복하고 평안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 제 이웃님이신 다육토피아에 왔습니다. 다육토피아에서 <laughs> 여러분들에게요, 제가 왜 웃냐면 너무 거한 아이들이라서, 근데 엄청 저렴하게 드리는데 제가 왜 이렇게 착하게 드리냐고 또 물어봤더니 구정 선물이래요. 구정되려면 아직 멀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이렇게 선물로 드리는 차원인데 무슨 선물인지를 <laughs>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구정 선물이라고 합니다. <gasps> 대박이에요 여러분. 오늘 큰 사이즈도 화분까지 다 보내드린대요. 이거 어떻게 포장해서 보내드릴지는 모르겠지만 전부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 그리고 또 여러분 기다리시는데요. 오늘 목요일이잖아요. 목요일 아침에 여러분께서 주문을 하시면 일요일에 단체 포장을 해요. 이게 한 분이 내놓은 게 아니라 저희 이웃님들이 조금 조금씩 다 이렇게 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같이 포장을 한꺼번에 한 다음에 월요일날 일괄적으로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린다고 해요. 날씨가 추워졌다가 또 풀렸다가 하잖아요. 날씨 봐서 또 안전하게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오늘 정말 대박입니다. 완전 작정들을 하신 것 같아요. 대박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하나하나 또 소개해드리, 시켜드릴게요. 제가 십만 원 하는 아이가 있고 육만 원 하는 아이가 있어요. 십만 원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 제가 육만 원이라고 말씀 안, 하, 안 드리면 그냥 계속 십만 원이에요. 자, 요 아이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일 번의 여인 비바체라는 아이입니다. 엄청 큰 사이즈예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자구까지 나오고 있는 비바체라는 아이고, 손톱 정말 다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정말 대박 득템하시는 거예요.
와, 엄청 뚱땡이 ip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너무 멋있습니다. 자, 비바체라는 아이 가격이 얼마인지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삼십만 원도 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십만 원에 드려요. 놓치지 마세요. 일 번 비바체고요. 이번에 이 아이는 에보니인데 세상에 에보니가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나요? 세상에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에보니가 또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엄청 멋있어요. 여러분 여기 가운데 보시면요, 오므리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약간 철학기도 있는 것 같고 아닌 것도 같기도 하고, 아, 뭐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 요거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건강해요. 엄청 건강해요. 땅땅하고, 자, 큰 사이즈의 에보니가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거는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요. 풀분 상관없어요, 여러분. 어, 창은 풀분에서 크게 키운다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는 화분과 상관없이 그냥 득템하시는 겁니다. 삼 번의 요 아이는 슈퍼 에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슈퍼 에보니, 슈퍼자가 들어가면 아주 진한 새까만 라인을 그려주잖아요. 삼두 군생인데 삼두가 전부 다 쌍둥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화분값만 해도 꽤 거한 거 아시죠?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 대박입니다. 자, 이 아이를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 <gasps> 세상에 어쩌면 좋아. 세상 입이 쩍쩍 벌어집니다. 한스 에보니입니다. 한스 에보니도 빨갛게 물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큰 엄마 얼굴에다가 자구까지 두 개 있는데 한번 군생입니다. 이거 이십 센티미터 포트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이십 센티미터. 이런 화분은요 가격 꽤 거해요. 이게 제 이웃님들께서 이거 여러분들께 시집을 보내면서 화분값만 해도 십만 원인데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득템하시는 건지, 여러분 돈 벌어 가시는 건지 아셔야 됩니다. 대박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은 환엽 곰마리아인데요. 이렇게 멋있는 곰마리아는 저는 또 처음 봤습니다. 곰마리아가 곰처럼 크게 큰다고 해서 곰마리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잎장도 엄청 멋있어요. 변이도 왔으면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든 환엽 곰마리아, 진짜 환엽이에요. 이렇게 큰 사이즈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서 이 아이를 다 보내드린대요. 대박입니다. 자, 오 번이에요. 환엽 곰마리아고요. 자, 다음 육 번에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인데 이렇게 군생이에요. 목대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창이, 목대가 이렇게 굵은 창 보셨나요? 지금 자구가 팔두거든요. 팔두로 되어 있는데 전부 다 쌍둥이처럼 생겼어요. 요거 하나씩 적심해서 키워도 되고 그냥 이렇게 키워주셔도 되는데 큰 사이즈의 양이 공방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양이 공방분이 가격이 얼마나 거한지, 이 사이즈면 얼마 정도 하는지 아시겠죠? 오만 원은 기본 넘어, 넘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화분에 식재를 해서 이 아이를 십만 원에 드린다고 해요. 화분까지 다 같이 대박이죠. 자, 놓치지 마세요. 자, 다음 칠 번입니다. 이 아이도 비바체예요. 그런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비바체 삼십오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이 아이를 크게 키워서 여러분께 보내를 드-, 보내드리면서 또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이걸 다 보내드린대요. 화분까지 다. <gasps> 어쩌면 좋아요. 세상에. 여기 포장의 달인이 계십니다. 너무 멋있죠. 자, 손톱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이렇게 손톱이 아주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주 멋지게 키운 비바체 칠 번입니다. 이 아이도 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팔 번의 이 아이는 스위트라는 아이인데요. 맑게 물들었어요. 그리고 잎장에 펄이 있습니다. 육두 한몸군생이에요. 큰 사이즈고요. 큰 사이즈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화분채 보내드립니다. 스위트라는 아이, 요거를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대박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다음 구 번의 이 아이는요. 에뜨리얼이라는 아이예요. 에뜨리얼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여러분, 저 지난번에 요렇게 작은 사이즈를 십만 원이 넘도록 넘게 여러분께 판매한 적이 있어요. 이 아이는 여러분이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못 믿으신 분은 검색해 보세요. 지금 엑스땡땡에서도 삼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이렇게 풍성하면서 너무나 예쁜 요거 고급종이거든요. 중국 바이어들이 요거 찾아서 한참 헤매고 요거 정말 많이 어, 데려갔던 아이예요. 대박이에요. 요거 이렇게 큰 사이즈는 십만 원에 절대 데려가실 수가 없는데 지금 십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빨리 스피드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십 번은요. 세트로 드려요. 갑자기 세트 하나가 딱 툭툭 갑툭튀가 나왔어요. 갑툭튀. 갑자기 툭 튀어나왔습니다. 그런데 대박입니다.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다섯 개를 십만 원에 드려요. 이거는 무조건 데려가셔야 돼요. 첫 번째 이 아이가 마왕입니다. 마왕 한엽인 거 아시죠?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요걸 다 드려요. 여러분 여기 백록 젤리가 있습니다. 젤리. 여기 자구도 나오고 있는데 대박이 어떡하면 좋아요. 이걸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다니 저는 깜짝깜짝 놀랍니다. 지금 먼로 샤넬입니다. 먼로 샤넬도 큰 사이즈예요. 아주 맑게 그리고 빛이 나고 있습니다. 잎장에서 빛이 나요. 이 아이 아주 예쁘게 물들면 예쁜 거 아시죠? 자, 이렇게 큰 사이즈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 세 개가 다 세트인 것 같아요. 화분은. 자, 이 아이는 환엽 아르제라는 아이입니다. 환엽 아르제. 저는 아르제 국민이만 아는데 창 아르제도 있어요. 어, 화분이요 십오 센티미터는 훨씬 넘어요. 큰 사이즈의 환엽 아르제가 하나가 있고, 이 아이는 피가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큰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는 피가르까지 해서 이렇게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대박이죠. 와, 어쩌면 좋아. <laughs> 세상에. 자, 십일 번이에요. 십일 번의 이 아이는 원종 배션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심겨져 있는 원종 배션. 이렇게 큰 사이즈 대품 사이즈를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원종 배션 하면 여러분 가격 거한 거 아시죠? 이런 아이 십만 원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매니아분들께서 키우다가 여러분들께 시집 보내니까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는 거지, 안 그러면 이렇게 큰 사이즈를 이 가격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어요. 자, 십일 번에는 원종 배션이고 십만 원이에요. 다음 십이 번의 이 아이는 일 세대 마리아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 세대 마리아가 지금 팔두로 되어 있습니다. 팔두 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 이 화분 가격 있어 보여요. 자, 요런 화분 아시잖아요. 토호분처럼 생긴 거. 거칠거칠한 느낌의 화분이 있는데 큰 사이즈입니다. 한 십팔 센티미터는 되어 보이는데 넘치고 있는 일 세대 마리아 군생. 자, 요 아이도 십이 번입니다. 다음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의 이 아이 마, 야생 마리아입니다. 큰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야생 마리아. 이렇게 지금 자구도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자구 봐 있어요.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을 꽃대자구라고 해요. 요것도 똑 잘, 잘라서 꽂아놓으면 뿌리가 나옵니다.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고 여기서도 자구, 자구가 지금 네 개나 나오고 있어요.
아니에요. 다섯 개. 여기까지 다섯 개인데 그래서 총 육 두 한몸군생의 야생 마리아. 자, 이 아이도 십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십사 번입니다. 이 아이 이름이요, 이름이요 어려워요. 프랭크 라이넬트 색금이래요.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큰 사이즈예요. 이십 센티미터 포트에 숨겨져 있는 아주 큰 대품 사이즈 금입니다. 색금이래요. 색금이라는 건 뭐냐면 노란 금이 들어가는 걸 색금이라고 해요. 우리가 금 하면은 거의 백금이 많잖아요. 창은요. 이 아이는 색금으로, 색금이라고 하고 여기 잎장에서 지금 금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금은요 햇볕에서 보면 금기가 많이 발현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화면에 많이 안 잡힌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두운 데서 보면 이 아이의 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지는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잎장마다 금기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프랭크 라이넬트 색금이라는 요 아이는 십사 번입니다. 다음 십오 번이에요. 십오 번의 요 아이는 핑크 마리아입니다. 핑크 마리아도 너무 멋있어요. 어머 세상에. 자구가 큰 자구로 지금 네 개가 있어요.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그 엄마까지 이렇게 큰 엄마까지 해서 오 두입니다. 엄청난 큰 사이즈, 대품 사이즈. 자, 이렇게 도작, 어, 이거 풀분이에요. 풀분. 풀분인데 이십 센티미터 풀분을 넘치고 있는 요 아이 마리아. 핑크 마리아, 핑크색으로 물들겠죠? 아직 물이 안 들어준 거예요. 여러분 데려가셔서 핑크빛으로 물들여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다음 십육 번의 이 아이는 육종 마리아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숨겨진 육종 마리아인데 여러분 육종 마리아가 얼마나 가격이 있는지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다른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잎장에서 지금 펄이 은빛 펄을 뿌려놓은 것처럼 정말 펄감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잎장 층수 좀 보세요. 이렇게 층수가 많으면 많이 묵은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큰 사이즈 대품 사이즈 육종 마리아도 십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육 번입니다. 다음 십칠 번의 이 아이는 레드로사라는 아이예요. 레드로사도 엄청 큽니다. 지금 십팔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으면서 이렇게 잎장이 장엽이에요. 와, 세상에. 이렇게 큰 사이즈를 십만 원에, 이거 이십만 원도 넘을 것 같아요. 전부 다. 그런데 아주 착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기회입니다. 이렇게 대품 사이즈 멋진 아이들을 아주 착한 가격으로 그냥 선물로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자, 다음 십팔 번입니다. 십팔 번의 이 아이는 로라클론이라는 아이예요. 로라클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잘 키웠어요. 잘생겼습니다. 이쁩니다. 세상에 손톱 다 살아있고요. 아주 건강해 보이죠. 자, 로라클론도 가격이 좀 있어요. 잎장 통통합니다. 자, 이 아이도 여기 금기가 있대요. 여기 보세요. 금기 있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금기 있습니다. 정말 금기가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요런 아이를 어떻게 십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겠습니까? 요거 놓치지 마세요. 다음 요 아이 십구 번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가이아 작은 사이즈도 제가 금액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서 요 아이를 십만 원에 보내드려요. 가이아도 검색해보세요. 가격이 얼마나 거한지. 요거 아주 착하게 데려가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세요, 여러분.
자, 다음 이십 번입니다. 십만 원 마지막이, 마지막이에요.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마리아입니다. 예, 멕시코 야생마리아가 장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잎장 끝으로 아주 새까맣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지금 이 화분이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 토분이에요, 여러분. 이 토분 가격 있는 거 아시죠? 이 화분만 해도 정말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고 이 아이도 십만 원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아시는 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서 뭐야 도대체 왜 이렇게 착하게 주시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놀라셔, 놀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이십 번까지 십만 원이었고요. 제가 육만 원, 육만 원짜리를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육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 육만 원 대박이에요. 이거 절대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거의 풀분에 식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요. 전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게 십만 원 이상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어, 여러분께 선물 차원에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니까 요거 놓치지 마세요. 여기 지금 이십일 번부터는요 양이 공방분의 식재가 되어 있는데 양이 공방분을 여, 여러분께 보내드리려고 일부러 여기에 식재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식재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포장을 풀릴 때 뽑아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꽂아 놓으시면 되고 다시 심으시면 되고 뿌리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십일 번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아이가 연꽃 마리아예요. 연꽃 마리아 보면은 물이 좀 고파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아이가 물이 고픈 아이거든요. 그런데 식재하면서 뿌리 다 확인했고 뿌리에 상관이 없어요. 식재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여러분 데려가셔서 저면관수 해주시면 되는데 요런 아이들은 지금 어, 양이 공방분 화분만 받고 보내드리는 거예요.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요거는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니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니라 요 다육이를 득템하시는 기회죠. 연꽃 마리아도 가격이 꽤 있어요. 그런데 정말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요거 놓치지 마세요. 요거는 저면관수 해주시면 됩니다. 연꽃 마리아 이십일 번에는 연꽃 마리아 큰 사이즈 양이 공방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십이 번의 요 아이는 도감 마리아입니다. 도감 마리아도 가격이 꽤 있는 거 아시죠? 이 사이즈면 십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하지만 양이 공방분에 심겨져서 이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리니까 요것도 놓치지 마세요. 이십이 번은 도감 마리아이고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십삼 번의 이번에는 슈퍼클론 그린스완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린스완. 그린스완도 가격이 좀 있는데 여러분, 슈퍼클론이라는 것은 슈퍼, 슈퍼자가 들어가면 우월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아주 진한 새까만 라인을 그려준다고 말씀드렸죠. 반듯하게 정말 잘 키웠습니다. 자, 손톱 다 살아있습니다. 양이 공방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 요 아이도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십사 번입니다. 요 아이 정말 예쁘네요. 로얄 에보니라고 되어 있어요. 큰 사이즈입니다. 물이 안 들어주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죠. 지금 잎장에서 잎장이 많이 묵은 티가 나요. 근데 이 아이도 물이 고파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보이시죠? 이 아이도 저면관수 해주시면 돼요. 식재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면관수 해주시면 빵빵하게 살아날 겁니다.
뿌리 다 확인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다음 이십오 번의 이 아이는 핑크 마리아입니다. 핑크 마리아가 자구가 여기서 두 개까지 나오고 있으면서 양이 공방분의 식재가 되어 있어요. 요거는 약간 검은 색깔의 양이 공방분인데 대박이죠, 여러분. 자, 이렇게 공방분의 식재에서 여러분에게 아주 착하게 드릴 때 놓치지 마세요. 이십오 번은 핑크 마리아입니다. 다음 이십육 번 이 아이는 스페인 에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페인 에보니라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색감이 정말 예뻐요. 이렇게 주황빛으로 되어 있으면서 자구가 여기까지 삼 두로 되어 있습니다. 양이 공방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화분값만 받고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요 아이 이십육 번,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십칠 번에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한스 에보니도 붉게 물드는 거 아시죠? 아주 건강하게 생겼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한스 에보니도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지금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는 거 다 육만 원이니까 제가 가격은 말씀 안 드릴게요. 다음 이십팔 번에 이 아이는 엘크온 철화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엘크온 철화가 아주 잘 엮여 있으면서 여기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엮여져 있습니다. 아주 풍성한 아이고요. 이십구 번의 이 아이는 호주 먼디라는 아이인데요. 환엽으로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큰 사이즈의 얼큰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제 것도 꽃대가 나오는데 포장하다가 이 꽃대가 잘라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나오면 꽃대 다 잘라버려요. 왜냐하면 꽃대가 나왔을 때 이 아이의 수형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 꽃대가 잘라지지 않고 그냥 가면, 왜냐면 이걸 꺾어서 보내드리면 또 이걸 왜 꺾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그냥 보내드린다면 여러분, 요거는 여러분들이 요 정도 꺾어주시면 돼요. 너무 짧게 꺾으면 여기서 물이 들어가서 병균이 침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길게 꺾어주시면 이게 말라져서 나중에 똑 빼버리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호주 먼디 이십구 번입니다. 다음 삼십 번의 이 아이는 몰게인인데 몰게인 사두군생입니다. 오두군생입니다. 세상에. 자, 이 몰게인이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불타오르듯이 물듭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몰게인 군생도 이 아이도 빨리 데려가세요. 다음 삼십일 번입니다. 미국 수입 마리아래요. 너무 멋있어요. 세상에 대박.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넘치도록 심겨져 있는 이 아이. 예, 세상에 여러분, 이, 이 엽성 좀 보세요. 이 층수 좀 보세요. 이 잎장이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 건강한지를 여러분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대박입니다. 미국 수입 마리아가 삼십일 번이에요. 손톱 다 살아있어요. 다음 삼십이 번의 이 아이는 헬리아입니다. 헬리아하고 몰게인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불타오르듯이 이렇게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더 진하게 물들 건데 이 아이는 지금 삼 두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자구가 나오기 때문에 삼 두 군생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헬리아 군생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삼 번의 이 아이도 몰게인입니다. 몰게인이 아직 물이 다 들어주진 않았지만 이 아이는 아주 진하게 물드는 아이예요. 물이 아주 예쁘게 들 거고요. 이런 군생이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정력적으로 멋지겠죠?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삼십삼 번 몰게인 군생입니다. 삼십사 번의 이 아이 밥그림이에요. 밥그림도 마찬가지로 몰게인, 홍상생술 다 비슷한 그런 아이예요. 헬리아 아주 진한 빨간색으로 물드는데 자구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 나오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삼 두 군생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삼 두 이상의 군생인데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엄청 큰 대품 사이즈의 밥그림을 육만 원에 절대 데려가실 수 없어요. 여러분 빨리 빨리 득템하세요. 삼십오 번의 이 아이도 몰겐입니다. 여기 몰겐 군생이 많네요. 마, 예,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기 때문에 많이 키우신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요. 차고 넘치고 있는 풍성한 군생, 자구가 엄청 커요. 그러니까 요거 다 분리해서 따로 심어줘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삼십오 번은 몰게인이고요. 삼십육 번의 이 아이는 레드로사라는 아이입니다. 레드로사. 레드, 레드, 레드자가 들어가면 아주 빨갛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사두 군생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레드로사. 자, 이렇게 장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주 멋진 포스를 하고 있는 레드로사 삼십육 번이고요. 자, 삼십칠 번의 대박. 여러분, 자, 이런 아이 보셨어요? 이렇게 잎장이 많은 아이. <gasps> 이 아이가 주피터를 닮은 링고스타입니다. 그런데 엄청 큰 사이즈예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층수가 많아요. <gasps> 세상에. 만약에 이 아이가 주피터라면 몇십만 원 할 텐데 지금 어, 핑, 링고스타기 때문에 가격 저렴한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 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요거는 꼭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이렇게 잎장이 많으면서 건강하면서 큰 사이즈의 링고스타를 절대 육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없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삼십칠 번이고요. 삼십팔 번의 이 아이도 홍상생술입니다. 여러분, 홍상생술하고 몰게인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려요. 제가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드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비슷합니다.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직 물이 진하게 다 들어준 건 아니에요. 하지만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 더 진하게 물들면 묵은둥이기 때문에 금방 물은 예쁘게 들 거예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홍상생술. 자, 삼십구 번의 이 아이는 황진이입니다. 황진이 삼두군생이에요. 자, 손톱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멋진 포스를 하고 있는, 어머 세상에, 손톱이 이렇게 뾰족해서 황진인가 봐요. 세상에 멋지죠? 삼두군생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삼십구 번은 황진이고요. 자, 사십 번입니다. 삼십, 사십 번의 이 아이는 캐비지라는 아이예요. 캐비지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 아이도 아주 예쁩니다. 사랑스러워요. 핑크빛으로 물드는데요. 아주 진한 핑크빛으로 물들 거고 십오 센티미터를 넘치고 있는 사십 번 캐비지라는 아이고요. 사십일 번의 이 아이는 로제 와인이라는 아이입니다. 로제 와인. <gasps> 엄청 큰 사이즈. 건강해요. 전부 다 건강하게 생겼어요. 여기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gasps> 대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작정하셨어요. 우리 이웃님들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걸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드리려고 전부 다 작정을 하셨습니다. 대박입니다. 오늘 놓치시면 안 돼요. 전부 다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내려가세요. 자, 사십이 번입니다. 사십이 번의 이 아이는 아카시아라는 아이입니다. 어머, 저 아카시아라는 아이도 처음 봤습니다. 아카시아 꽃은 알지만 이렇게 멋지게 생겼네요. 잎장은요, 새엽으로 생겼습니다. 그런데 색감이 아주 멋지고요. 어떻게 물이 드는지는 모르겠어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풍성하게 넘치고 있는 이 아이 아주 매력있게 생겼습니다. 자, 사십이 번의 아카시아도 데려가세요. 다음 사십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의 이 까메오입니다.
까메오 좀 보세요. 까메오. 와, 까메오가 제 가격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는 까메오도 아주 건강하고 깨끗하게 잘 키우셨어요. 자, 이 아이도 놓치지 마세요. 사십삼 번입니다. 다음 사십사 번의 이 아이는 핑크 와인이에요. 핑크 와인. 지금 손톱에 핑크색으로 물든 거 보이세요? 그리고 잎장이요. 이 아이도 은펄을 뿌려놓은 것처럼 너무너무 고급지게 생겼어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얼큰이 핑크 와인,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세요, 여러분. 자, 사십오 번의 요 아이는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다이아몬드에 대해서 오늘 사장님께 공부를 했어요. 다이아몬드의 최상급이 각이 지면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래요. 근데 이 아이는 그렇게, 어, 아주 가격이 거한 그런 다이아몬드는 아주 작은 사이즈가 몇백만 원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아직 물이 다 안 들어서 그렇지만 이 아이 꼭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이 아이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세요. 다이아몬드라는 아이입니다. 다음 사십육 번입니다. 사십육 번의 이 아이는 스머프라는 아이입니다. 어머, 스머프라는 아이도 너무 예쁜데요. 세상에 깨끗하고 반듯하고 아주 잘생긴 아이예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를 넘치고 있는 스머프, 스머프 저거 저 처음 봤는데 잎장 라인으로 지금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어요. 손톱이 핑크빛으로 물들다가 더 진하게 물들면 아주 예술일 것 같습니다. 풍성하죠. 잎장이 엄청 많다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스머프, 이 아이도 놓치지 마세요. 사십육 번입니다. 자, 다음 사십칠 번입니다. 사십칠 번 랩터 마리아 철화라고 되어 있어요. 랩터 마리아 철화. 자, 이렇게 지퍼식으로 아주 잘 엮여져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이런 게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렸죠. 아마 매니아분은요, 이 철화를 엄청 거한 가격으로 데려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크게 키워서 여러분에게 착한 가격으로 시집을 보냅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이렇게 잘 키워서 보내드리는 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사십칠 번의 이 아이는 랩터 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다음 프랭크 군생입니다. 사십팔 번이에요. 프랭크. 자, 프랭크 군생이 칠두군생이에요. 칠두군생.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차고 넘치고 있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프랭크 군생 대박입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와, 사십구 번이 이 킹 마리아래요. <gasps> 너무 멋있어요. 색감도 정말 예술입니다. 대박이고, 여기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이세요? 꽃대자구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꽃대자구로 나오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적심하기가 딱 좋아요. 요거 다 적심해서 따로 한번 심어보세요. 이 엄마가 이 아이들을 키우기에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거 떼어서 크게 또 끼워보세요. 그러면 이 킹 마리아의 부자가 되는 겁니다. 대박이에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정말 색감이 아주 예술입니다. 이 아이 놓치지 마세요. 육만 원입니다. <gasps> 세상에 여러분, 이 아이가 블루 와이번스라는 아이예요. 저도 이 아이를 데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거보다 조금 작아요. 그런데 제가 이 아이를 아주 거한 가격으로 데려왔습니다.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를. 그런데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블루 와이번스, 이 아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제가 어찌 보면은 여러분 이 아이는 또 에케문스톤이랑 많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에케문스톤이 아주 예쁘게 물들잖아요. 잎장 끝 라인으로 보라색으로, 검붉은 보라색으로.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물이 드는데 이 아이는 블루 와이번스라고 해서 자구도 많이 내어주는 아이고 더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 제가 좋아하는 블루 드래곤이랑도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거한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아이를 데려다 키우고 있는데 요 육만 원이면 엄청 착하게 드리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십팔 센티미터 포트를 이렇게 가득 채우고 넘치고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까지 해서 블루 와이번스까지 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희 이웃님이신 다육토피아 매니아디, 매니아님들께서 키우던 아주 거한 아이들을 정말 착한 가격으로 선물과 같은 선물이에요. 그냥 선물. 선물로 드리는 이 아이들을 소개를 다 해드렸어요. 어느 것 하나 놓칠 아이들이 없습니다. 대박입니다. 요거 데려가시는 분은 정말 득템하시는 거고 선물을 받아가시는 거예요. 화분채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고요. 분갈이 다 했으니까 그냥 받으셔갖고 힐링만 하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면 입이 쩍 벌어지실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